영화 블랙머니 보셨나요? 아니면 2018년 11월 개봉한 국가부도의 날 보셨습니까? 뭔가 와닿는 게 있더라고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나디아입니다. 아틀라스 북스에서 펴낸 아주 낯익은 지식들로 시작하는 인문학 공부 보고 있죠? 이 책은 신동기 선생님 지음이에요. 오늘은 1부 역사 1장 로마제국사 중에서 포에니 전쟁은 전쟁의 정석 그 자체였다를 보도록 할게요. 포에니 전쟁은 전쟁의 정석 그 자체였다. 제국을 꿈꾸는 로마에게 카르타고와의 결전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었다. 당시 지중해 지역은 그리스 폴리스 국가들과 카르타고가 양분하고 있었다. 특히 유럽과 아프리카를 잇는 시칠리아 섬은 동쪽은 그리스 민족들이 차지하고 있었고 서쪽은 페니키아의 뿌리를 둔 카르타고가 차지해 서로 세력 균형을 이루고 있었다. 카르타고와 로마의 숙명적 싸움은 우연한 기회에 찾아왔다. 시칠리아 섬 동쪽 윗부분 작은 지역을 차지하고 있던 메시나가 그리스 폴리스권인 시라쿠사의 공격을 받아 로마에게 지원 요청을 해온 것이다. 이로 인해 로마는 시칠리아 분쟁에 개입하게 됐고 자연스럽게 시칠리아 섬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카르타고와의 충돌을 피할 수 없게 됐다. 전쟁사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고대 지중해 세계의 최고 결전인 포에니 전쟁의 발발이었다.
포에니 전쟁의 개요. 포에니 전쟁은 118년간 진행됐는데 전체적으로 크게 3차로 나누어 일어났다. 1차는 23년간 진행됐으며 로마의 승리로 끝났다. 로마는 당대 최강국 카르타고를 꺾음으로써 일약 지중해의 해양 강국으로 부상했다. 지중해 해상권 패권의 가늠자인 시칠리아 섬의 주인은 당연히 지중해의 새로운 강자 로마가 됐다. 2차 포에니 전쟁은 17년 동안 진행됐는데 이 2차 전쟁에서 전쟁사의 길이 빛날 천재 전략가 한니발과 스키피오가 등장했다. 전쟁사에 있어 가장 뛰어난 전략가인 알렉산더의 후예로 일컬어지는 한니발. 이 한니발을 잇는 천재 전략가인 스키피오가 동시대에 등장해 자웅을 겨루는 일전을 벌인 것이다. 비슷한 시대에 등장해 중국 천하를 두고 용쟁호투를 벌였던 항우와 유방의 유럽판이었다. 결과는 스키피오의 승리였다. 3차 포에니 전쟁은 3년간 진행됐는데 로마의 지중해 패권을 확정짓는 끝내기 싸움이라고 할 수 있다. 전쟁에서 승리자와 패배자의 운명이 어떻게 극명하게 나누어지는지를 보여주는 싸움이 바로 이 3차 포에니 전쟁이었다. 1차전 로마와 카르타고의 공방전. 1차 포에니 전쟁에서는 10차례에 걸쳐 큰 싸움이 벌어졌다. 신흥 강국으로 급부상한 로마는 10차례의 싸움에서 5번째와 9번째 싸움을 제외한 나머지 8차례의 싸움을 승리로 장식했다. 로마가 1차 포에니 전쟁을 승리로 장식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은 빠른 해상국가로의 전환이라고 할 수 있다. 해전에는 젬병이었던 로마가 카르타고의 갤리선을 본떠 카르타고 전력과 맞먹을 정도의 5단 갤리선과 3단 갤리선 선단을 짧은 시간 안에 건조해낸 것이다. 50여 년에 걸친 이탈리아 통일 과정에서 확보된 경제력이 국가가 위급해지자 짧은 시간 안에 해상 전력으로 바뀐 것이다. 물론 눈에 보이는 전력만으로 전쟁에서의 승리를 기약할 수는 없다. 전략도 함께 갖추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게다가 아무리 짧은 시간에 많은 배를 건조하고 해전에 대비한 훈련을 열심히 했더라도 단숨에 전력을 카르타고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는 없었다. 또한 해전은 육전과 환경이 크게 달랐다. 삼국지에서 해전에 약한 조조가 적벽대전을 앞두고 모든 배를 한데 묶어 육전 환경으로 바꾸는 연환궤를 쓴 것처럼 로마도 새로운 꾀를 생각해냈다. 바로 까마귀 발이었다.
로마군은 갤리선 앞쪽에 180도로 돌아가는 도개교를 설치하고 그 끝에 까마귀 발 모양의 쇠 갈고리를 달아서 이것으로 적의 함선을 내리찍어 배와 배를 연결함으로써 해전을 육전 환경으로 바꾸었다. 조조의 연환계가 화공과 같은 위급 상황에 배를 화마로부터 구할 수 없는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전략이었다면 로마의 까마귀 발은 필요시에만 상황을 육전으로 바꿀 수 있는 지혜로운 전략이었다고 할 수 있다. 물론 카르타고도 멍하게 앉아 당하지만은 않았다. 카르타고는 해전에 있어서만큼은 풋내기라고 생각했던 로마에게 네 차례나 연거푸 패한 후 스파르타 출신의 용병대장 크산티포스를 기용했다. 크산티포스는 전쟁 전문가답게 상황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코끼리 부대를 창설하고 누미디아의 기병대를 끌어들여 역으로 로마군과 육전을 벌였다. 이로 인해 로마는 1차 포에니 전쟁이 시작된 지 9년 만에 처음으로 패배를 맛보았고 집정관 레굴루스가 카르타고의 포로로 잡히기까지 했다. 그 뒤 로마는 카르타고를 해전으로 끌어들여 세 차례 큰 승리를 거두다 BC 249년에 벌어진 트라파니 해전에서는 또다시 패배했다. 그러나 2년 뒤 로마는 카르타고 본토에서의 싸움을 승리로 장식함으로써 카르타고로부터 시칠리아 지배권과 거액의 배상금을 약속받고 강화조약을 체결했다. 2차전 세기의 호적수 한니발과 스키피오. 1차 포에니 전쟁이 끝나고 난 뒤 카르타고는 전쟁 패배에 따른 후유증을 앓게 되었다. 용병들에게 지급해야 할 임금과 전쟁 배상금 조달을 위한 증세로 인해 국내의 반란이 일어난 것이다. 한니발의 아버지 하밀카르 바르카스는 국내 반란을 진압하고 BC 238년에 에스파냐로 건너가 그곳에 카르타고의 새로운 거점을 마련했다. 9년 후 하밀카르가 죽자 그의 사위인 하스두르발이 에스파냐 총독 자리를 이어받았다. 그 뒤 8년이 지나 하스두르발이 죽자 총독 자리는 하밀카르의 장남인 26세의 한니발에게 넘어갔다. 한니발은 총독 자리에 오른 지 2년 뒤인 BC 218년에 조국 카르타고의 명예를 되찾기 위해 이탈리아 원정길에 올랐다. 로마와 카르타고는 지중해 패권을 확보하기 위해 다시 전쟁 상황에 돌입했다. 2차 포에니 전쟁의 시작이었다. 2차 포에니 전쟁 초기에는 전쟁을 위해서 태어난 천재 전략가 한니발의 일방적인 승리가 이어졌다. 전쟁 후반기에 들어서면서 양상이 바뀌기 시작했다. 로마가 한니발과 무조건 맞붙는 정공법을 버리고 다양한 우회 전략을 구사함으로써 전세가 역전되기 시작한 것이다. 아무리 뛰어난 타자라도 투수가 타자의 타격 성향을 파악하게 되면 투수는 그 타자에 맞는 다양한 전략을 취할 수 있게 된다.
따라서 투수 입장에서는 최대한 빨리 상대방 타자의 타격 성향을 파악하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불행하게도 로마가 한니발을 제대로 알기까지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렸다. 그 대가는 수많은 병사들의 목숨과 국토 유린이었다. 한니발은 전쟁의 천재답게 처음부터 적의 허를 찌르는 작전으로 나갔다. 그는 보병 9만 명, 기병 1만 2천 명, 코끼리 37마리를 이끌고 카르타헤나를 떠나 알프스산을 넘어 이탈리아 포강 상류에 마법처럼 갑자기 나타났다. 카르타헤나를 떠난 지 4달 만이었다. 그 사이 전력은 4분의 1로 줄어 보병 2만 명, 기병 6천 명, 코끼리 37마리만 남았지만 죽을 고비를 넘기고 알프스를 넘긴 병사들인 만큼 최정예 군대였다. 티치노 기병전, 트레비아 강전, 트라시메노전 모두 연전연승이었다. 로마는 어떻게든 승기를 잡기 위해 파비우스 막시무스를 새로운 독재관으로 임명했다. 그가 바로 한니발이라는 지중해 최고의 타자의 타격 성향을 최초로 파악한 인물이었다. 파비우스 막시무스는 정면 승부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상대방의 전략을 수모시키는 작전을 구사했다. 로마 원로원은 정면 승부를 하지 않는 파비우스를 해고하고 다른 집정관들에게 군사를 맡겼다. 그 다음 전투가 고대 최대 전투로 일컬어지는 칸나의 전투였다. 카르타고 보병 4만 명, 기병 1만 명과 로마 보병 8만 명, 기병 7,200명이 맞붙은 이 전투는 로마군 7만 명 전사, 한니발군 5,500명 전사로 끝이 났다. 로마의 7만 명 전사자 명단에는 파울루스 집정관을 비롯한 원로원 의원 80명도 포함돼 있었다. 로마가 이 칸나의 전투에서 패배함으로써 이탈리아 반도 안의 다른 민족들은 물론이고 시라쿠사까지도 로마에서 카르타고로 돌아섰다. 비싼 희생을 치르고 난 다음 로마는 전략을 완전히 바꾸었다. 한니발의 보급로를 차단하면서 전장을 옮기는 작전을 구사한 것이다. 로마군은 한니발을 이탈리아에 그대로 두고 한니발의 배후인 에스파냐를 공격했다. 이때 한니발을 잇는 뛰어난 전략가로 평가받는 한니발의 호적수 스키피오가 등장했다. 스키피오는 에스파냐에서 카르타헤나 시를 속공전으로 침략해 에스파냐 영토의 대부분을 장악했다. 바이쿨라 전투와 일리파 전투였다. 이탈리아 국내에서는 집정관 네로가 한니발을 이탈리아 남동부에 묶어놓고 일부 군사를 움직여 한니발을 지원하기 위해 알프스를 넘어 이탈리아로 들어온 한니발의 동생 하스두르발이 이끄는 군대를 메타우로강 유역에서 전멸시켰다.
에스파냐를 평정한 스키피오는 이번에는 전장을 카르타고 본토로 옮겼다. 다급해진 카르타고는 서둘러 한니발의 귀국을 명령했고 BC 202년에 드디어 당대 최고의 전쟁 천재 한니발과 스키피오가 카르타고에서 정면으로 일전을 벌이게 되었다. 2차 포에니 전쟁의 여덟 번째 싸움이자 마지막 결전인 자마전이었다. 이 당시 전력은 스키피오가 보병 34,000명에 기병 6,000명이었고 한니발이 보병 46,000명에 기병 4,000명이었다. 결과는 스키피오의 승리였다. 한니발은 15,000명의 병사를 잃고 패장이 되고 말았다. 전쟁이 끝난 뒤 한니발은 카르타고의 경제 회복에 나섰다가 반대파들이 시리아와 내통한다는 죄목으로 그를 로마에 고소하자 홀몸으로 카르타고를 탈출해 크레타 섬을 걸쳐 소아시아로 건너갔다. 그곳에서 독배를 들이키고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 불세출의 전쟁 영웅 한니발의 나이 67세 때 일이었다. 3차전 카르타고의 절멸. 스키피오의 뛰어난 전략으로 영광의 상처와 함께 승리를 거둔 로마는 지중해 패자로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기 시작했다. 그러다 50여 년이 지나 카르타고가 로마의 동맹국인 누미디아를 공격하자 로마는 카르타고에 선전포고를 하고 3차 포에니 전쟁에 들어갔다. 3년에 걸친 3차 포에니 전쟁에서 로마는 카르타고에게 함대를 전멸당하는 수모를 겪기도 했지만 그것은 카르타고가 이룬 순간의 영광일 뿐 결국 카르타고의 절멸로 전쟁은 끝을 맺었다. 카르타고의 20만 명 시민 중에서 전쟁과 기아로 절반이 죽고 나머지는 마지막 항거를 하다 죽거나 살아남아 노예로 팔려갔다. 로마는 전쟁이 끝난 뒤 17일간 카르타고의 모든 것을 약탈하고 철저하게 파괴한 뒤 불살랐다. 그렇게 지중해를 호령하던 패권국가 카르타고는 흔적도 없이 완전히 소멸됐다. 포에니 전쟁은 전쟁사에서 단골로 등장하는 전쟁 연구의 모델이다. 또한 로마의 기밀성, 간단한 도구 하나로 싸움의 환경을 바꾼 로마의 전략, 한니발의 기발한 창의성, 파비우스의 지연술, 스키피오의 유도 전략 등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데 필요한 모든 전략이 총 출동한 스펙타클 드라마 그 자체였다.
왜 전쟁을 하나 싶다가도 우리도 알게 모르게 크고 작은 전쟁들을 하죠. 직장에서도, 때로는 친구들하고도, 때로는 가족하고도, 어떨 때는 본인 스스로하고도 말이죠. 와이뉴스 외전 오늘의 희망 메시지는요. 신경쇠약이 임박했음을 알려주는 증상 중 하나는 자신의 일이 엄청 중요하다는 확신이다. 이 말은 버트런드 러셀이 한 말인데요. 맞는 말 같지 않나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112번째 시간은 여기까지예요. 113번째 시간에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아주 특별합니다.